원장님 반갑습니다. 먼저 간단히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 베스트오브미 여성의원 원장 김진영입니다. 임상적으로는 이제 환자분들이 난임으로 받는 스트레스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분들이랑 상담을 하면서 이분이 이제 어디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가 그런 거를 최대한 많이 파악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최대한 시술을 받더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상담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예를 들면 앞으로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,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이해가 잘 되게 많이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. 보조 시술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단계적으로 환자분들이랑 같이 공유하면서 이런 전략으로 할 거다라는 거를 함께 이제 상의하고 이해시키고, 또 이제 본인들의 또 어떤 스케줄이 있다 그러면은 그 스케줄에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스케줄도 맞춰 드리고요. 왜냐하면은 그런 스케줄이 잘 안 맞을 때는 또 그런 걸로 말도 못하고 막 스트레스 받을 때가 있거든요. 이때는 병원에서 또 무조건 이때 <laughs> 해야 된다. 그거는 안 받아도 될 스트레스인데 해결책이 있는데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거리를 저는 일단 다 듣고 거기에 맞게 최선의 전략을 짭니다. 그렇게 하면은 다들 처음에는 시험관아기 하는데 좀 되게 꺼려지고 무서웠다. 그런데 내 말을 듣고 같이 함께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했다. <laughs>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. 저를 이제 믿고 따라주시는 그런 환자분들이 많았고, 그런 분들이 또 많이들 성공을 하시고, 그래서 저는 그게 참 기뻤습니다. <laughs> 검사를 하고 무슨 어떤 이상이 있다고 설명을 하면은 그 자체를 너무 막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저는 이제 설명하자마자 바로 이거는 이렇게 해서 극복할 수 있어요 라고 또 이제 많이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주치의 선생님이랑 충분히 어려운 점들을 이제 상의하고 하다 보면 다 해결책이 또 나옵니다. 그러니까 함께 전략을 잘 모색해서 함께 좀 해 나가다 보면은 결국은 성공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현재와 다음 그 플랜에 대해서 많이 함께 공유를 하는 편입니다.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해보고 요게 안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떤 작전으로 하고, 그런 거를 환자분들이 함께 알고 하면은 조금 더 겁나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점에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뭐 검사를 하거나 그랬을 때 뭐 잘 안 되거나 그러면, 아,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가? 내가 뭘 해야 되나요? 막 했어야 되는데 안 했나요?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너무 안타까워요. 이 난임 치료라는 게 그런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좀 때가 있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생명이 나한테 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뭘 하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초조하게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. 그래서 부부가 함께 또 주치의 함께 해가지고 원인도 찾고 시술도 하면서 성공률이 높게 이제 노력을 해가는 과정이거든요. 근데 중간에 어떤 이상이 발견되거나 뭐 잘 안 되거나 했을 때 항상 이렇게 자기 탓을 많이들 하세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옳은 게 아니다. 내 탓으로 뭐가 안 되는 건 아니니까, 예, 그런 생각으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이제 극복할 수 있거든요. 일단 뭐 불안과 초조, 예, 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뭐가 혼자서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빨리, 예, 조기에 난임 클리닉을 찾으시면은 금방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 진단을 받고 어떤 시술을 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주치의와 함께 시술을 받는다면은 포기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성공하시더라고요. 그 한두 번 실패할 때 힘든 과정을 좀 극복하고 조금 참고 견디면은 결국은, 네, 성공하시니까요. 예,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